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저희는 어, 칠월 십구일 지금 현재 밤 아홉 시 삼십 분, 어, 좀 더 정확하고, 어, 가까운 데이터로 여러분들에게 좀 이제 소식을 전하고자, 어, 저녁에 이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다들 잘 계시죠?
아유, 베트남도 그렇고 한국도 계속 확진자가 많이 나와서 다들 어려울 거라고, 예, 예측이 되네요.
<laughs> 음. 음. 저희가 한 달 전에 그 코로나 상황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해드렸는데요. 이제 한 달이 지난 지금 이제 좋은 소식으로 다시 리뷰를 해드려야 되는데 좀 상황이 한 달 사이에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베트남 코로나 상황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이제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지금 이제 칠월 십구일 현재까지 코로나 확진자가 오만 오천팔백사십오 명, 그리고 완치자가 만 육백육십칠 명, 그리고 사망자가 이백구십구 명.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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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꽤 많이 이제 사망자 나왔죠.
그래서 작년부터 지금까지 총 사망자는 삼백삼십사 명.
음, 음.
네. 그죠. 저희가 한 달 전에 리뷰했을 때 이제 상황을 말씀드렸을 때 호치민이 조금 이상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 달 사이에 굉장히 많이 폭발적인 숫자들이 나왔습니다.
어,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최, 최근 일주일 평균으로 보면 지금 사천 명 넘게 이제 호치민에서 나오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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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균입니다.
예.
음.
특히나 어제는 이제 총 확진자가 오천구백 명, 베트남 전체 한 오천구백 명 정도인데 호치민만 사천칠백 명 정도.
음. 네. 그죠.
예. 그 정도 나오고 있고, 이제 그 호치민 위성 도시들, 공단이 있는 빈증이나 동나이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뭐 사백 명, 오백 명 수준으로.
그죠. 어, 이렇게 남쪽이 심해지면서요, 이렇게 여러 가지 현상들이 좀 생겼습니다.
음,
남쪽에, 호치민 쪽에는 이제 그 거리로 나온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고요.
음, 음,
노숙자들이 많이 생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각각 개인들이 불안한 마음에 이제 인공호흡기를 이제 사재기하는 그런 현상들이 생겨서 보건국에서는 하지 말라고 이제 권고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큰 도시들, 어, 호치민은 벌써부터 이제 신선 제품들이 구하기가 힘든 상황이 좀 됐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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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하노이는 오늘 이제 그 십오 호가 발령되면서 이제 다시 또 신선 제품에 대한 이제 수요가 급등하면서 이제 그 야채나 고기나 사기가 좀 힘들어졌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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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어, 남부 지역 쪽에 이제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뭐 빈증이나 이렇게 공단 지역에 감염이 일어나면서 감염이 일어나면 공단이 이제 막히죠. 그 공장들이.
네.
근데 이제 거기서 나오는 분들이 생기고 무단 이탈.
네. 음.
어, 그 브이엔 인덱스도 이 개월 만에 최저치를 찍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
그래서 지금 아까 앞에 잠깐 언급해드렸듯이 이제 베트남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음.
한국에 비해서 굉장히 이제 엄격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음.
그죠?
맞습니다.
어, 한국도 지금 뭐 사 단계 수준에 이르는 곳이 많이들 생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좀 간단히 설명해 주시죠.
음.
음.
지금 어 베트남은 크게 이제 십구 호, 십오 호, 십육 호 이렇게 이제 세 가지인데, 십구 호가 이제 그래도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이제 완화된 조치인데, 그래도 식당도 갈 수 있고 뭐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이런 이제 체육 시설도 이용할 수 있고 이 정도인데, 십오 호가 발령이 되면 식당, 커피숍, 운동시설 아무것도 이용 못하게 됩니다.
음. 네. 그죠. 어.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십오 호부터는 네.
오후가 되면은 야외 활동까지, 그죠?
네, 그리고 뭐 이제 기본적인 이제 미용실이나 이용 이제 이발소도 못하게 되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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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음.
이제 실외 스포츠도 못하게 되고.
그죠?
예.
그 다음에 가장 강력한, 음, 음.
십육 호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네.
예, 배달도 안 되고 이제 대중교통 뭐 그랩 택시도 안 되고, 예, 생필품을 사러 나가는 거 이외에 외출도 엄격하게 이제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죠? 그죠? 응, 응. 음. 음.
예. 그래서 하노이도 최근에 갑자기 이제 한 이틀 삼 일 전부터 삼십 명, 사십 명대가 나오면서 하노이는 바로 어, 십구에서 십오 호 조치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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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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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하노이도 원래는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십오 호를 시행했지만 푸-, 잠깐 풀려서 십구 호로 다시 넘어갔었거든요.
음. 음.
근데 다시 또 십오 호로 넘어왔습니다.
음. 십오 호로.
그죠?
음.
음. 다낭은 지금 어떻게 됐죠?
아, 다낭은 오월부터 시작해서 유월 달에 잠깐 한 일주일 정도 십구 호로 풀려서 이제 식당 카페들이 한 일주일 정도 영업을 했어요.
음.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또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지금까지 계속 십오 호로, 아, 식당도 영업을 못하고 카페도 영업을 못하고.
음. 음. 네. 아, 맞습니다. 다낭은 오월 초부터 제일 일찍 시작한 도시 중에 한 군데고요.
음. 음.
십오 호, 십육 호까지 갔습니다.
음.
그랩이랑 모든 것들이 정지된 상황에서 있다가 네, 십오 호로 잠깐 풀어줬다가 그리고 이제 확진자가 안 나와서 십구 호로 넘어갔다가 일주일 만에 다시 또 넘어왔습니다.
음. 오로 풀어졌다가 구. 음.
거진 석 달이죠.
그렇죠.
네.
작년, 작년 이제 칠월 말 팔월 초에 이제 한 사십오 일 정도 그때 했는데, 어, 지금은 뭐 지금 두 달하고 오늘 칠월 십구일 한 팔십 일 정도 지금.
음. 칠월에, 응. 음. 네, 맞습니다. 음. 음.
예.
최장입니다.
예.
최장. 음.
네.
그리고 이제 호치민 쪽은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평균 사천 명대가 나오면서 아마 엄청 그 혼란스러운 상황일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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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료진들도 아마 엄청나게 지금 어, 부담스러울 거고 힘들 거고, 그죠?
그렇죠. 지금 최근에 이제 뉴스 보니까 이제 다른 지역에서 이제 의료진들을 호치민으로 보내서 이제 supporting하는 그런 기사들도 있고요.
어. 음. 음, 음, 음. 그죠? 음.
그리고 호치민에 거주하고 있는 다른 도시 이제 시민들, 어, 이제 다낭 시민들도 최근에 이제 어, 버스를 통해서 이제 다낭으로 돌아와서 격리하고 있는 호치민의 부담을 좀 줄여주려고 이제 많은 방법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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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게 처음에는 각 도시 성도마다 막기 바빴습니다.
음, 네, 음,
왜냐면 일단 지켜야 되니까, 그죠? 근데 지금 남쪽이 분위기가 너무 이제 그 포화 상태다 보니까 각 지방 성도에서 우리 고향 사람들은 다시 받아주겠다.
음, 아, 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각 성도마다 좀 조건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전액 지원해주는 성도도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데는 뭐 밥값만 지원해주는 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올 때 교통수단을 또 면제해주는 데도 있고요. 그러나 외국인들이 이동했을 경우에는 그런 지원은 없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네.
호텔 시설 격리하면서, 예,
네. 그 일일 비용을 다 내야 돼서 네.
음,
그렇게 해서라도 이동해야 되시는 분들은 이동을 하고 있고요.
음,
아니면 이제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데 상황이 좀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예.
향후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솔직히 저희가 한 달 전에 찍을 때는 한 달 후에 이렇게 심각할 거라고 생각은 솔직히 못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렇죠.
네.
그때까지만 해도 호치민이 어, 그렇게 뭐 심각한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 충분히 이제 어, 컨트롤이 가능할 것이다.
음. 음. 음.
저희가 항상 이제 베트남, 베트남에 있으면서도 염려스러운 부분이 호치민 같은 경우에는 많은 성들하고 이제 접경을 이루고 있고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 이제 뭐 인구 통계상으로 천만 명이라고 하는데 거주하고 상주하고 주민등록 신고를 안 하는 사람까지 하면 이천만 명도 넘게 이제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퍼지면 잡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죠. 음. 음. 그쵸, 그쵸. 음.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하노이는 행정수도, 호치민은 이제 경제 수도라고 해서 그 예전부터 이제 경제가 굉장히 활발하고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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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 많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각 집집마다 엄청 많은 사람들이 같이 살고 있고 거주하고 있으면 이제 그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했어요.
음, 음,
이제 호치민 사람을 말아놓은 것 같다고.
음,
이제 그만큼 따닥따닥 엄청 많다고.
음,
그래서 아마 상황이 꽤나 심각해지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음.
그럼 이제 접종 백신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백신의 한 달 사이에 좀 크게 차이가 있나요?
지금 어 뭐 다른 나라가 얼마나 이제 한 달 사이에 많은 백신 접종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베트남 같은 경우에 저희가 한 달 전에 한 유월 십구일 날 이제 했을 때 한 이백만 명 정도 맞았었는데 지금 이제 어제 어제 기준으로 이제 한 사백삼십만 명 정도, 한 이백만 명 정도 더 맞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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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음. 네. 음, 음, 네.
최근에 이제 이 코로나 확산이 이루어지면서 베트남에서 이제 그 백신 구매를 위해 민간에서 펀드 조성해서 이제 돈은 마련이 됐는데 지금 뭐 전 세계가 그렇다 똑같 똑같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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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이 있다고 이제 백신을 어, 구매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지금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백신을 받는 게 이제 코백스에서 한 이백오십만 회 정도, 그리고 일본에서 최근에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거 백만 회, 예.
음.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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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원해줬죠. 예.
그리고 베트남 백신 회사에서 이제 한 사십만 회, 그리고 중국제 한 오십만 회, 요 정도.
음, 네, 네.
지금 요 숫자만 봤을 때는 거의 뭐 한 사백오십만 회가 거의 다 맞은 상황이고요.
아, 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이제 러시아 거 스푸트니크 이제 사천만 dose를 이제 들어오려고 진행하고 있다고 지금 들은.
아, 네. 아, 아. 그거 말고도 이제 보건국에서 밝힌 것들이 이제 모더나나 그 아스트라제네카를 이제 추가적으로 다 확보했다고 하니까 칠월 말부터는 또 그 접종에 박차를 가한다고 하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면은 이 접종률이 좀 이렇게 오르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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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이 또 하나 이제 베트남 이제 베트남 회사 나노젠에서 개발하고 있는 나노코백스가 지금 삼 상을 진행 중인데 한 구월에 이제 삼 상 결과가 나오면 뭐 한 시월이나 십일월부터 이제 생산이 가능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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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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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십이월부터는 접종을 하겠다는 계획이 있기는 하죠.
네, 그래서 음, 네.
음. 그래서 지금 베트남은 총 인구가 구만 구천육백만, 그죠?
아, 구천만, 음, 구천육백만 명.
구천육백만 중에서 일 차 접종이 끝난 사람들은 사백만 명, 그 다음에 이 차 접종까지 끝난 분들은 삼십만 명 정도.
음, 네, 네,
그래서 한 영 점 삼 퍼센트가 접종이 완료됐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베트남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칠십 퍼센트 접종 완료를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조금 더 계획이 빨라졌으면 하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상황이 심각하니까, 그죠?
음, 네,
네. 근데 국제적인 지원도 좀 이제 쉽지 않겠다고 생각이 드는 게 동남아가 최근에 지금 굉장히 어렵죠.
음,
인도네시아도 그렇고 하루에 뭐 오만 명씩 진단되고, 그죠?
그렇죠. 지금
인도를 넘어섰다고 하죠. 이제 하루 확진자가.
인도, 인도네시아가 지금 세계 일 위로 이제 확진자가 많이 나오는 상황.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여기도 심각한데 지원이 그렇게 쉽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음. 이 백신이 참 중요한 게 요즘에 이제 뭐 변이, 델타 변이, 뭐 저기 남미 쪽에서는 람마 변이까지 나오는데 저희, 저희 미국 친구 이제 미국 친구가 있어서 그쪽 미국 상황을 한번 물어보니까 최근에 미국에서 감염되는 사람의 구십구 퍼센트가 백신을 안 맞은 사람들이 걸리고 백신 맞은 사람들은 변이에도 조금 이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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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죠. 페루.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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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어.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한국도 교차 접종을 많이 하죠.
음, 음,
왜냐면 일 차 접종이 아스트라제네카가 맞아, 많아서 이 차를 모더나나 화이자로 많이들 이제 접종을 하려고 하죠.
음, 음,
그래서 이제 남부 쪽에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상황이 꽤나 심각한데 한인 사회에서도 좀 심각한 상황이 하나 생겼습니다.
음.
그죠?
네, 최근에 한 뭐 삼 일 전이죠.
며칠 전에. 네. 음, 음,
한국분 한 분이 이제 확진을 받고 칠월 초입니다.
음, 음.
그것도 얼마 안 돼요. 칠월 초에 확진을 받고 한 치료를 받고 있다가 이제 사망하셨는데 이게 문제가 된 게 사망하시고 누구한테도 안 알려지고 병원에서 이제 시신을 화장을 했는데 이걸 이제 우리나라 정부기관 이제 한인회 쪽에서 어, 컴플레인을 하니까 이제 베트남 전염병 기준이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제 화장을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음,
그래서 이게 최근에 이제 좀 큰 문제가 됐고요.
음,
이로 인해서 이제 어, 청와대 국민청원에 베트남 관련된 두 가지 글이 올라왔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요, 요 사건이 터짐으로 인해서 그 호치민이 엘에이 다음으로 한인이 많이 사는 이제 그 해외 거주지인데요.
예. 음, 음, 음,
많은 한인들이 공포와 이제 걱정과 두려움, 그리고 이제 또 한편으로는 울분과 분노와 이렇게 함께 보호받지 못했다는 이제 그 많은 그 일들이 있었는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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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는 이제 다낭에 있고 그냥 이제 글로 접한 게 다여서 정확히는 잘 모르지만 기저질환도 없어, 없으셨다고 하고, 그죠?
음, 음, 음.
그로 인해서 이제 또 국민청원까지 이제 들어갔죠.
네.
응, 하루 만에 두 건이 들어갔죠. 응, 응, 응.
어, 이제 어제, 어제 아마 들어가고, 이제 오늘 하나 들어갔는데, 이제 한 건은 호치민에 계시는 이제 분이, 아, 우리 이제 재외 국민들 이제 백신을 좀 맞게 정부에서 이제 조치를 좀 취해주라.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음, 그죠. 음, 음,
어, 그리고 다른 한 건은 이제 이 한국인 사망 사건과 관련해서 이제 우리 정부 기관의 조치가 너무 미흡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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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컴플레인하는 이런 국민청원이 올라갔는데, 이제 재외국민 백신 접종에 대해서 오늘 이제 질병관리청에서 나온 보도를 보니까,
음, 음. 빠르게 이제 그 응답이 있었죠.
네.
음,
이번에 이제 그 질병관리청에서 나온 이제 답변은 지금 국내 이제 한국 국내로 들어오는 백신 같은 경우에 이제 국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 국내 사용 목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해외로 다시 나가려면 이제 구매하는 이제 제약회사와 다시 이제 협의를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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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네.
예.
그래서 이제 당장 저희에게 어떤 이제 그 도움이 오기보다는 시간이 조금 필요할 것 같다는 그런 의견이었고요.
음, 음,
대신에 이제 빠른 응답으로 인해서 마음이 좀 놓이기는 하죠.
음.
그래도 이제 관심을 가져주고 있다고 하고.
그렇죠.
교민들이 한 번도 못 맞고 있는 거는 아니고요.
음.
호치민에서도 맞은 교민분들이 있고요. 저희 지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정 다 맞았습니다.
음.
이제 회사마다 조금씩 다 차이는 있고요.
음.
근데 이제 그 순서가 아무래도 이제 그냥 뭐 그 자영업자분이나 아니면 유학생이나 이런 분들은 순서가 좀 많이 이렇게 뒤로 되니까 이제 무섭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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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이제 아마 이런 글들도 올라가고 아예 못 맞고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맞기는 어려운 상황은 맞습니다.
음.
그죠?
음. 맞습니다.
왜냐하면 전체 국민의 삼 퍼센트밖에 안 맞았으니까 외국인들한테 할당되는 그 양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어. 어. 음.
저희 지인들도 다 일 차 접종 완료된 상태고요. 이 차까지는 아니고요.
음. 음.
음. 속히 큰 줄기가 좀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지금 다낭은 여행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다음에 한국에서 이제 젊은 사람들이나 젊은 분들이나 해외여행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 중에 또 베트남이 인기가 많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간략하게 지금까지 나온 베트남 여행 소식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나짱입니다.
음. 음. 음.
나짱에서 음, 정부에서요, 각 이제 지방에 그 관광, 외국인 관광객을 이제 받고 싶으면 로드맵을 제출하라는 게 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나짱에서 제출한 조건은 올해 후반 접종을 완료한 외국인에 한해서 시범적으로 운행을 해보고 싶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대신에 나짱 지역의 주민에게, 그러니까 로컬 사람들에게 생활이나 경제에는 전혀 피해가 가지 않는 범위의 소규모로만 할 예정을 한다.
음. 음. 음.
그리고 전세기를 타고 들어와야 되며 나짱에서, 저희가 말한 나, 나짱은 여러분들이 아시고 계신 나트랑이죠.
음. 음.
나트랑에서 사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깜남 반도에 있는 롱비치, 네, 한적한 리조트에서 네, 머물 것을 권고한다.
음. 그렇죠. 어.
그러니까 한정된 공간에서 한정된 사람만 소규모로 할 것을 이제 로드맵으로 제출한 상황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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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이제 푸꾸옥은 이제 그 가이드라인 좀 정해졌습니다. 음, 올 시월, 그죠?
음.
계획은 시월입니다. 그죠?
네, 계획은 시월입니다.
어. 매달 이제 오천 명 정도? 그래서 한 사만 명 외국인을 시범 운행할 계획이고요.
음. 음.
대신에 승인된 리조트, 승인된 지역만 하는 걸로 해서, 그러면 이제 지금 푸꾸옥은 접종률이 아직은 없습니다.
음. 음.
대신 이제 이번 주부터 일 차 접종을 하겠다.
그렇죠. 음.
그리고 구월에 이 차 접종을 하겠다.
음.
인원수는 이제 섬 주민 비롯해서 이제 여행업 관련되신 분들 십이만 칠천 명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오픈 대상국들은 이제 중국, 일본, 한국, 대만, 미국, 러시아, 영국 및 프랑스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러나, 어, 요 정도의 이제 뭐 구체적인 계획들이 나오기는 했고요.
음.
근데 지금 상황이 워낙 심각하니까, 그죠?
그렇죠.
음.
지금 이 베트남 상황이 이게 쉽게 잡힐 상황이 아니라서 이런 이제 계획들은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이제 실행이 되냐 안 되냐는 뭐 향후 상황에 달려 있죠.
음. 음. 음, 음. 음.
누구도 뭐 된다 안 된다 얘기할 수 없는. 예.
그쵸. 네. 왜냐하면 자국민 보호가 우선이고 일단은 이제 안전하, 안전이 먼저 확보돼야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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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희는 그 안에서 이제 안전하게 잘 지내고 있고요. 어, 베트남에 계시는 모든 교민분들이 많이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낭은 그래도 작년에 십육 호를 해봤고요.
음,
올해도 십육 호가 있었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해봤기 때문에 조금 그래도, 어, 어, 예, 그쵸.
덜하죠. 피로도나 이런 것들이. 예.
그, 그 압박감이나 좀 덜하긴 한데 힘든 거는 사실입니다.
어, 어,
왜냐면은 한 삼 개월 동안 너무 무기력하게 지내는 것들이 많아서 그래도 이제 다시 또 시작하고 계신 호치민이나 이제 하노이 교민분들 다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또 한국도 요즘에 이제 계속 이제 확진자가 증가하는 추세인데 한국에 계신 분들도 건강 관리 잘 하시고, 예.
음. 음. 음.
아무쪼록 이 코로나 상황이 좀 빨리 끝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다음번 리뷰에는, 코로나 리뷰에는 좋은 소식을 좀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죠?
네. 그러면, 그러면,
<laughs> 그러면 오늘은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